서울 동화축제가 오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어린이대공원에서 개최됩니다. 나랑 친구할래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동화를 테마로 한 다양한 즐길거리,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축제 첫날인 오일에는 어린이대공원역 사거리에서 상상나라 쪽 주차장 입구 앞 도로를 전면 통제하며 아이들이 직접 참여하는 상상도로 그림대회, 동화 속 주인공과 함께하는 전래놀이, 퍼레이드 등 다양한 행사가 개최됩니다. 메인 행사장인 열린 무대에서는 왕자와 공주 등 동화 속 의상을 입은 천여 명의 아이들이 함께하는 코스프레, 마술쇼, 버블쇼 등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되며 축제 기간 내내 어린이대공원 곳곳에서는 동화를 만나고 즐길 수 있는 체험 전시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. 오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서울 광진구 능동 어린이대공원에서 펼쳐지는 서울 동화축제. 어린이는 물론 어른까지 동심의 세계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상상의 동화나라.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
엄마 아빠랑 언니 오빠랑 친구들이랑 다 같이 즐겨요.